자, 에코프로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에코프로가 최근까지 상승의 흐름 잘 만들어주다가 요 며칠 사이로 살짝 주춤거리는 요런 횡보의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혹시라도 벌써 상승 파동 끝나버리고 요거 밑으로 내려가 버리는 거 아닐지 요 며칠 사이에 굉장히 좀 걱정들을 많이 하셨고, 저한테도 실제로 걱정스럽다 문의가 많이 왔었는데요. 제가 그럴 때마다 여러분께 지금 당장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종목이다, 에코프로는 결국에 이번에 굉장히 큰 상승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지금 요 며칠 사이에 굉장히 가격 방어를 잘 해주고 있고, 특히나 이번 조정간에 강력한 꼬리가 길게 달린 영망치형 캔들을 만들어준 다음에 바로 어때요? 거래량 들어오면서 양봉 캔들 시원하게 세워놨습니다. 사실상 이제는 반등으로 가겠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에코프로를 매수를 못했다, 망설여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우리가 망설일 때가 아닙니다. 사실상 오늘 다시 눌림 구간 주고 양봉으로 물량들을 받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매수를 안 하시면은 이제는 여기서 매수할 기회는 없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그 매수 타점까지 어떻게 가져갈지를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결정적으로 본격적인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할지까지 전부 다 잡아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에코프로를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주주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본격적인 차트 분석에 앞서서 에코프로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는 제가 반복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은 지금 계속해서 왜 우리가 올라가는지를 모르겠다라고 문의를 주신 분들이 지금 어제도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텐데 잘 집중해 보세요. 자, 이게 지금 뉴스화가 안 됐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요거 지금 공시 내용 실제로 가보시면은 시월 이십사일자에 정정공시라고 해서 공시사항이 하나 떴는데, 요거 좀 자세히 보시면요, 요렇게 지금 에코프로가 에코프로 비엠의 주식을 처분한다라는 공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게 공시가 처음 나온 건 아니고 기존 내용을 정정을 한 건데, 그래서 정정 전이랑 정정 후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달라진 점이 뭐냐 하면은 처분 금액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팔천억으로 동일한데 처분 주식수가 확실하게 죽었죠. 지금 이백만 주 이상이 줄어들었는데 요게 지금 왜 줄어들었냐, 요걸 보기 위해서 다시 아래로 조금 더 내려가 보시면은 보다시피 어때요? 에코프로 비엠의 기준 가격이 십일만 팔천 원으로 나와 있다가 이번에 주가가 급등 나오면서 기준 가격이 십칠만 원대로 올라갔습니다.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차익을 우리가 가져갔던 겁니다. 에코프로가 지금 어차피 팔 주식 비싸게 팔았다 보니까 요게 일단은 일 차 우리가 호재로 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두 번째로는 비엠 주식을 일단은 매각을 했기 때문에 어때요? 일단 당장에 팔천억이라는 현금성 자산이 확보가 됐단 말이죠. 결국에 이 돈 가지고 그냥 썩히는 게 아니라 분명히 어딘가에는 투자를 할 거란 말이에요. 가장 유력한 투자처는 사실상 엠앤에이가 가장 유력한 상황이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해외 공장 신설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슈가 나와도 사실상 에코프로의 주가 급등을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겁니다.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뉴스가 나오고 나서 그때 들어가려고 하시면은 이미 늦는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시작해서 수급들이 들어올 때 빠르게 미리 선점하지 않으시면은 늦는다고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떻게 매수를 들어갈 건지는 제가 이미 마찬가지로 지난 영상부터 강조를 드리고 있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바로 직전 영상 십일월 십이일자 영상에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져갈 수 있는 타점과 대응 전략을 그대로 설명드린 영상이 유튜브에 남아있는데, 자, 실제로 지금 에코프로가 이번 상승 과정에서 거래량을 터뜨렸던 중요한 매물대 안에서 정확하게 바닥을 지지해주고 올라탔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을 맞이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우리가 이 구간 안에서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이제 매수 기회가 없냐면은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제가 보다시피 오늘의 캔들은 파란색이지만은 그래도 어때요? 아래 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역망치형 캔들로 마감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종가가 적어도 어제 만든 종가 구천사백 원 가격을 근처에서 마감이 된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최대한 겁먹지 마시고 종가로라도 물량들을 잡아가셔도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앞으로의 전략과 가격까지 그대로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 자, 실제 주가 흐름 보시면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지금 이 양봉 캔들의 종가 근처 안에서 지금 반복해서 가격을 방어해주면서 오늘도 어때요? 구만 사천 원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니까 다시 받아 올린 모습이죠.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안에서 물량들 잡아가시면은 사실상 손해를 크게 볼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직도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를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는 조정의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조정이 끝나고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물량들을 매수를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한 번 더 제가 강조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계속해서 에코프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최대한 싸게 잡아갈 수 있는 타점들 반복해서 강조를 드리고, 실제로 이런 가격들이 왔을 때에는 함께 물량을 잡아갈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 만들어가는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 놓치지 마시고 저랑 함께 동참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하단에 보이시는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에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구독자가 되신 분들께서는 제가 영상 내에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이런 타점들이 실제로 왔을 때에는 실질적으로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보다시피 저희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조금 더 빠르게 타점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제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소통방 입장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면서 이 소통방 내에서 제가 확실하게 방향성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채널만 구독하신 게 아니라 실제로 지금 소통방까지 입장하셔서 이미 천백 분 이상 많은 분들께서 함께 참여를 하고 계신 그런 상황인데요. 특히나 저희 소통방 내에서는 우리가 지금 가장 관심 있게 보는 에코프로 관련된 타점들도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실제로 개장 전 시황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단기간 안에 잡아갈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까지 제가 함께 타점들 공유를 드리면서 실질적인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다시피 십일월 십삼일 제가 로킷 헬스케어 시초가 매수로 말씀드린 요 메시지가 지금 아홉 시 사십이 분 수능날이기 때문에 제가 한 시간 지연해서 메시지 개장 전에 보내드린 것까지 체크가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개장하자마자 주가가 크게 급등이 나오면서 당일에만 어때요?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구간 안에서 익절 대응하시면서 남은 물량들은 천천히 끌고 가시는 그런 상황이죠. 자, 결국 우리가 많게도 아니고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꾸준하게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수익까지 만들어 가시면은 여러분들 개인 계좌 운영하시는데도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소통방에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본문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은 요렇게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고요. 조인 채널 입장이라고 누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채널 내에서 입장 요청이라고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입장 요청하신 분들 일일이 확인하고 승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인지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제 연락처 적어드리면서 구독이라고 한 번 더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은 제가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입장할 수 있게 승인까지 해드릴 겁니다. 이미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들 그리고 함께 수익까지 재밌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번에 꼭 참여를 하셔서 이번 십일월 달 확실하게 수익까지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텔레방 입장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 상황인데요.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 텔레그램 자체를 아예 사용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러한 전략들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개별적으로 방향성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자, 원익홀딩스 이 종목을 보시면은 지금 올해 팔월 달부터 시작해서 지금 계속해서 꾸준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상승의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죠. 자, 이렇게 단기간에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는 요런 종목들 저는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팔월 달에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가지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고점 기준으로 보다시피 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 구간을 가져간 상황인데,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지금 말로만 우리가 여기서 샀다 그리고 여기서 팔았다라고 그냥 말로만 떠들어 버리면은 사실상 말은 뭐 누구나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실 때 좀 굉장히 믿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그냥 말로 떠드는 게 아니라 저는 실제로 방송하는 사람, 즉 유튜버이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이때 촬영해서 물량들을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그대로 유튜브 영상에 남아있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여러분들께 제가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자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보다시피 지금 원익홀딩스가 정확하게 육천사백이십 원대 제가 이때 시절에서 여러분께 찍어드린 영상이고, 지금 제목 내에서도 제가 분명히 팔월 사일 주가 체크해 보셨나요? 이 가격 찍을 때 싹 쓸어 담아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분명히 강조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차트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냐면은, 보다시피 지금 상단에 거래량 터지면서 또다시 지금 물량을 매집한 매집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양봉 캔들의 몸통 안에서 당분간 주가가 조정을 보일 수 있겠지만은 상단 매물대를 다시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역대급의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포인트를 반드시 공략해서 매수해야 된다라는 영상을 제가 분명히 찍어드렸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다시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보다시피 제가 팔월 초에 여러분께 이 캔들을 확인하고 영상 찍어드리고 지금 팔월 말쯤 돼가지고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노란색 화살표 뜨면서 매수 타점이 등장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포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물량들을 실제로 매수를 했다는 거고, 우리가 지금까지 끌고 왔을 때 중간에 물량들을 팔았다 하더라도 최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자리였다. 사실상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대응 전략을 알고 저점 매수를 들어가시는 거랑 그냥 무작정 아무 자리에서나 매수해서 그냥 끌고 갔는데 어쩌다 보니 올랐더라 하는 거랑은 전혀 다른 얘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앞으로 매매하신 종목들 이렇게 정확하게 세력들이 물량을 잡아갔던 포인트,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정확한 타점 잡아서 물량들 잡아가시고 수익 구간까지 만들어 나가고 싶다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께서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제가 상세한 대응 전략, 매수부터 시작해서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제가 영상 내서 잡아드리고 있고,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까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 본격적인 상승 구간 나오는 종목들 함께 매매하면서 좀 수익 구간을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사실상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저희 채널 이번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또다시 탄생하는 이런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도 촬영해 드리지만은 우리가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매수 타점 나왔을 때는 제가 미리 대응할 수 있게 매수 타점 당연하겠지만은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말씀드리면서 상승 구간 가져갈 수 있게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께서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도대체 내가 사면 왜 빠지고 내가 팔면 왜 오르느냐 이런 고민들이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대응 전략들 그대로 배워가시면서 실제로 매매까지 같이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돈 필요 없어요. 전 이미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런 타점들을 알려드리면서 실제로 매매할 수 있게 제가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고 당일 매매 우리가 할 때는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문자까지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러한 종목들 좀 함께 따라오시면서 수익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독 버튼 요거 두 개만 적어서 제 연락처 문자를 보내주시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연락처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매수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는 거고, 제가 개인적으로 리딩하는 거는 절대로 불법입니다. 아시죠? 일 대일 리딩은 절대로 불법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연락드려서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제가 그걸 제외하고서는 여러분들 연락처 제가 주소록에 모아놓은 다음에 제가 물량을 잡아가야 되는 타점들 나왔을 때 대응 문자 매수 가격이랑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매도 가격 정확하게 기재해서 보내드리면은 여러분께서 이런 내용들만 따라오시고 준비하셔도 충분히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런 식으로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실 분들께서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저희 채널 구독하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그냥 문자만 남겨주시고 이번에 다시 한번 제가 올라가는 종목들 또 발굴됐을 때 또 함께 매매할 수 있게 준비를 잘 할 테니까 반드시 미리미리 구독 문자 보내놓으시고 종목들 나왔을 때 빠르게 물량들 잡아가시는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이번 종목에서 한 종목만 말씀드리면은 좀 섭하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종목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릴 건데, 자, 그 종목이 뭐냐면은 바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요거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최근에 마찬가지로 거래량 크게 터트리면서 물량들을 매집하고 크게 밀어버렸던 종목입니다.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그대로 상당 구간 매물대에서 쥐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순간을 우리가 공략해서 충분히 수익 구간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이것도 지금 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생각해보면은 정확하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률이 얼마나 달성됐냐 보시면은 이것도 지금 작아 보이지만은 보다시피 거의 이십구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이 달성된 상황이다. 자, 이것도 보다시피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포인트는 결국에는 상단 매물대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매물대 돌파 시에 한마디로 만 오천 원을 돌파하면은 여기서 대폭등이 만들어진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고, 반대로 어때요? 또 하단 매물대는 만 삼천 원대이기 때문에 주가가 만약에 밀리게 되면 우리가 만 삼천 원 구간에서 매수하자라고 제가 투트랙으로 전략들을 잡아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제주반도체가 주가가 살짝 밀렸지만은 결국에 만 삼천 원은 터치하지 않고 나서 반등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물량을 잡아갔던 포인트는 결국에는 아쉽지만은 만 오천 원 여기서 물량을 잡아서 그래도 어때요? 단기간 안에 연속적인 one-way 상승이 나오면서 충분히 큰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다. 자, 한마디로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매매하실 때에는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진 양봉 캔들, 한마디로 매집봉을 체크하신 다음에 이 매집봉에서 형성됐던 매물대를 기준으로 매물대 돌파를 확인하고 잡는 게 굉장히 단기간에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이렇게 보내드린 종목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영상 내에서 소개도 시켜드릴 거지만은 실제로 매매에 참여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을 보고 타점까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좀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신 다음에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다시 한번 저희 채널 구독하셨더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번에 다시 한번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나왔을 때 마찬가지로 놓치지 않을 수 있게 대응 전략 꾸준하게 챙겨드리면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채널을 성장시키겠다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일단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그냥 댓글로 종목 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요거는 보내드리고 싶어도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도 안 되고 그렇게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일단 저랑 함께 매매하시고 타점들도 받아 가실 거면은 일단은 제 상단에 있는 연락처 오육사육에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서 연락처를 남겨주셔야지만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은 제가 다시 한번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와 저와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약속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번에 저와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반드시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앞으로도 제가 보내드린 종목들 놓치지 않도록 잘 준비하시면은 정말 이번에 큰 수익으로 올 한 해 잘 마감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다시 한번 제가 채널 잘 운영할 수 있게 구독 한 번씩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고, 이왕이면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면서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마무리 분석까지 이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에코프로 이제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어디까지 보고 물량들을 끌고 와서 매도를 해야 될지 사실상 이 매도 포인트도 상당히 질문이 많이 들어온 내용인데, 제가 요거는 주봉의 흐름으로 우리가 분석해 볼 수 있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제가 차트 내에서 중요한 매물대 세 가지를 표시해 놨는데, 요 기준이 뭐냐면은 지난 상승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거래량 터졌던 요 매물대 안에서 제가 표시해 놓은 가격대입니다. 확대를 해보시면은 이 구간 안에서 거래량 터진 이 양봉 캔들 안에서 제가 종가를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요렇게 제가 표시를 해니까 어떤 흐름들이 확인되냐면은 정확하게 이번 조정 최하단 매물대 맞고 나서 반등을 만들었고, 지금은 어때요? 정확하게 중단 매물대를 돌파해서 이제는 상단 매물대까지 반등을 준비하는 그런 모습인 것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승 우리가 적어도 십이만 원까지는 끌고 갈 수 있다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번 기회를 노리시라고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던 거고, 제가 최종적으로 십이만 원을 돌파할지 아니면은 맞고 떨어질지 이런 것들만 좀 판단해서 매도 포인트 함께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미리 보내주신 다음에 오늘 중에 빠르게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번에 만들어지는 반등 구간 최대한 고점 구간까지 끌고 와서 수익 볼 수 있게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